안녕하세요. 지안이의 말랑튜브의 지안입니다. 오늘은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러면은 바로 go go. 자, 첫 번째 놀이는 바로 바풍입니다. 우후. 그러면은 바풍 카메라로 가겠습니다. 자, 바풍 카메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럼 바풍 해볼게요. 오랜만에 하는 거라 좀 떨리는데요. 자, 세 번 시도해볼게요. 세 번. 자, 실패죠? 그럼 다시 해볼게요. 아, 세 번 했는데 실패했네요. 그러면은 다시 제 얼굴 카메라로 돌아올게요. 짜잔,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얼마나 눌러지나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쭉. 엄청 잘 늘어나요. 아, 끝까지 누르는 거는 좀 힘들군요. 그럼 지우리를 불러오겠습니다. 잠시. 짜잔! 지금 여기를 넓은 공간으로 왔어요. 자, 그러면은 지우리와 함께 쭉 당겨볼게요. 슛! 슬라임!
3,
자, 지우씨 잡아주세요. 움직이면 안 돼요.
3, 2, 1, 뿡!
쭉! 보이시나요? 카메라가 안 보여. 자, 옆으로 이동할게요. 잘 보이려나?
너무 길게.
의자 치워야겠다.
안 멈춰?
자, 다시 해볼게요. 네, 자, 지우리 잡아주세요.
안 떴어요.
쭉.
쭉 늘어나는 체다 치즈.
치즈처럼 쭉 늘어나요. 오, 카메라에 내가 안 나오다니. 지우리 좀 위로 올려요. 우와. 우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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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카메라! 아,
제동!
짜잔!
여기까지 갔습니다. 오오오. 자, 이제 다른 걸 꽃을 만들어 볼게요.
1, 2, 3, 4, 5, 6, 7, 8.
잠시. 짜잔, 슬라임을 다시 모았어요. 깔끔해졌죠? 자, 이제 슬라임으로 꽃을 만들 거예요. 자, 삼각대부터 세워야겠습니다. 주위를 나가주세요. <laughs> 자, 꽃을 만들어 볼게요. 예쁘게 만드는 법. 쭉, 쭉,
쭉.
쭉, 쭉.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면 선이 많아지죠? 자, 이거를 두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 두 번. 자, 이제 쭉 눌려서 손에다가 감싸서 꽃을 만들어 볼게요. 짜잔, 어때요? 예쁘죠? 자, 이번에는 꽃 하니까 생각났는데 손에다가 슬라임 붕대를 해볼 거예요. 제가 아빠한테 여기 발가락, 손가락 다쳤다고 붕대를 감싼 거를 보여주면서 보여줬는데요. 아빠한테 보여줬는데요. 근데 아빠가 왜 다쳤냐고 속았어요. 슬라임이 아닌 진짜 붕대를 했습니다. 그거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자, 아, 맞아요. 붕대한다 그랬죠. 자, 붕대를 감아보겠습니다. 시원해요, 여러분. 시원해요, 시원해.
시원해요, 시원해.
자, 이번에는 기포 소리를 들려드리려고 했는데 들리나요? 들리긴 들리는데 조금씩 들리거든요. 오, 카메라가 두 번째로 쓰러지네요. 단단히 고정해야겠습니다. 됐다. 기포 소리는 잘 안 나네요. 자, 이번에는 무엇을 해볼 거냐면 얼마나 탱탱한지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책상 카메라로 꼭 뿅 돌아왔습니다. 자, 얼마나 탱탱한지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통통 튕기죠?
자, 이렇게 튕깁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무슨 슬라임이냐면은 야광 슬라임이에요. 야광 슬라임인데 진짜 보통 그 슬라임 카페들은 그냥 막 버터랑 그냥 일반밖에 없잖아요. 근데 I love 슬라임 카페라는 곳은 엄청 많아요. 지글리, 클라우드, 진짜 클리어, 버터, 야광 진짜 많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 용돈으로 한 번 더 만들었거든요. 엄마가 한 번 사주고. 근데 젤라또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게 제 방이 너무 더운지 녹아버렸어요. 그래서 끈적끈적해서 야광으로 촬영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 재밌었나요? 그러면은 제가 1초 만에 무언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아, 참. 책상 보드로 가야죠. 그러면 책상 보드 고. 자, 책상 보드로 왔죠. 제가 몇 초 만에 무언가를 만들겠습니다. 자, 수리수리 마수리? 자, 이게 뭔지 아시겠나요? 얘는 구독이고 얘는 좋아요인데 어려가지고 잘 못 만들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시간으로 찾아올게요. 참, 잠시만요. 제가 2월 달에 킹복귀TV라는 친구와 함께 유튜브를 찍기로 결정했어요. 그 친구는 구독자가 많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같이 만나서 촬영하기로 했어요. 네, 자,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자, 그러면은 킹복귀TV, 지안이의 말랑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마지막 인사는 지우지랑 같이 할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